네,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도 돌아온 로켓아이템땡스 탐방하기. 오늘은 이제 또 던전앤파이터 한번 해볼 예정인데요. 사실 요즘 좀 굉장히 비수기죠, 던파가. 그래서 별로 뭐 해볼 게 없긴 한데, 그래도 최근에 나온 거 하드 안개신 레이드가 나왔으니까 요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레이드가 나온 거니까 굉장히 뭔가 새로운 것들이 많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기존의 이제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왔다. 새로운 보상 정도, 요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원래 던파가 레이드가 있고 그 레이드에 열화판이 있단 말이에요. 일반 안개신이 레이드죠. 이번에 나온 하드 안개신도 레이드고, 근데 이제 그 열화판이 아스라한이라는 게 있는데 일반 아스라한, 그 다음 또 하드 아스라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난이도 순서로 따지면 일반 아스라한, 하드 아스라한, 일반 안개신, 하드 안개신 이런 순서로 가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하드 아스라한이 일반 안개신 레이드보다 굉장히 쉬운데도 불구하고 보상이 거의 똑같아요. 기억의 편린이라는 걸 한 개씩 줘. 그리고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이점이 있어요. 하드 아스라한이 굉장히 짧게 끝나요. 이런 거는 뭐 동급 스펙으로 가면 안개신 레이드는 10분씩 걸리고 그러는데 얘는 1, 2분이면은 끝나는 정도의 수준인 거야. 그래서 굳이 안개신 레이드를 돌아야 되냐, 그냥 하드 아스라한을 돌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안개신 돌자파와 하드 아스라한을 돌자파가 나뉘게 되고, 우리 또 메이플에서 보면은 리부트 유저들 보고 리선족이라고 부르는 그런 또 밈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또 여기에서 하드 아스라한을 돌자는 사람을 보고 하선족이라고 부르는 그런 얘기가 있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둘이 나뉘어서 좀 이런저런 다툼이 있었던 거죠. 근데 문제가 여기서 발생하는 거야. 이번 하드 안개신 레이드에서 새로운 spec up 수단이 나와버린 거죠. 근데 이 새로 나온 재료는 안개신 레이드에서만 나온다는 거지. 오블리비오라는 건데 추가 보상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하드 아스라한을 가던 사람들이 아 뭐 안개신이랑 보상 똑같은데 굳이 안개신 가야 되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던 건데, 이제는 보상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버리니까 안개신 레이드를 갈 수밖에 없어진 거야. 그래서 하선족 뿔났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 거고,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안개신 레이드를 가게 된 거죠, 하선족들이. 근데 제일 논쟁거리가 됐던 게 뭐냐면, 기존 레이드를 돌던 사람들은 괜찮은데 하드 아스라한을 돌던 사람들은 패턴을 몰라버리는 거야. 왜냐면 아예 안 했으니까. 그래서 일반 안개신 레이드에서도 패턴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문제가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좀 싸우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뭐 그런 일이 있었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새로운 레이드가 나옴으로 인해서 시장 경제는 어떻게 되었느냐? 사실 골드 가격 자체는 그렇게 크게 변동은 없어요. 여기 지금 보니까는 1000만당 6,400원, 6,300원 요 정도에 팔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매물 요렇게 오늘 하루만 해도 쭉 올라오고 있는데 몇 개 팔렸단 말이에요. 근데 spec up 요소들의 가격은 좀 오른 편이긴 하다. 왜냐하면 하드 안개신을 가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뭐 카드라든지 마법부여라든지 집편린 아니면 융합석 같은 거, 그런 걸 사야 spec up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또 그런 걸 사려면 뭐가 필요하다? 바로 골드가 필요하다. 그래서 그 골드를 살 때는 우리 로켓아이템땡스에서 이용을 해주시는 게 좋다. 이렇게 <laughs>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즌이 올 때까지 다들 어떻게든 버티면서 최대한 재밌게 즐겨보도록 합시다. 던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할게요. 끝!